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엔드타임 백십이 강 구약 속의 마지막 때 구 강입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그렇죠. 이게 이제 이사야서에 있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인데, 이제 그 이제 그 침례 요한, 그러니까 세례 요한 있잖아요. 세례 요한, 침례 요한, Baptist 요한이 이제 이 말씀에 이제 반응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광야에서 이제 여호와의 길을 이제 예비하는 사람이 나다라고 이제 대답을 하잖아요. 나는 그 바리새인들이 이제 묻잖아요. 너는 누구냐 할 때 나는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다. 근데 여기서 우리들이 이제 그 광야라고 하니까 <laughs> 약간 좀 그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대 광야에서의 여기, 여기에서의 광야는 완전히 무슨 무슨 사막이라든가 동떨어진 곳 있잖아요. 완전히 거기에서 이렇게 뭐 그 외치고 예비하고 뭐 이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알겠죠? 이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이제 이렇게 갈릴리 호수 그 여기 사해 염해 사해라고도 하죠. 여기 예루살렘이 있고 여기 이제 여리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유대 광야잖아요. 유대 광야. 유대 광야가 이렇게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 유대 광야, 유대 광야가 있는데 그 여기서 이렇게 그 여리 주로 이제 사도 바울이 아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니라 침례 요한, 그 세례 요한이 활동했던 데가 여기 유대 광야예요. 여기 유대 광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 여리고에서 이렇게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 여기 쭉 광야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외치면은 여기 세례가 주던 곳도 여기, 여기 그 요단강 이쪽에 있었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중요한 통로, 통로거든요. 통로. 사람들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거예요. 여기가. 알겠죠? 다니는 그곳에서 이제 그 광야에, 거기, 그 광야에서 외치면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요 이스라엘 요 문화를 지리하고 요걸 좀 아셔야 돼요. 그냥 맨 땅에, 그냥 사람도 없는 곳에 가가지고 그, 그 침례 요한이 막 외치고 이런 건 아니라는 사실을 이렇게 조금 아셔야 돼요. 알겠죠? 그 요런 배경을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잠깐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이 시대를 사는 우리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말씀은 그래서 메시아가 이렇게 오실 때마다 예비하는 자들이 있다. 알겠죠? 초림 때 올 때는, 초림 때 그 메시아께서 오실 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는 그 침례 요한, 침례 요한, 그러니까 그 세례 요한이죠. 그 세례 요한이 이렇게 예비를 했잖아요. 예비를. 이는 이제 그 친척이기도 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육 개월 먼저 이렇게 낳잖아요. 그래서 엘리사벳인가 그럴 거예요. 어머니가. 그 아버지가 사가랴인가 그럴 거고. 그래서 이제 그 마리아가 거기 그 아이 그 수태고지를 받은 다음에 그 친척, 잠깐만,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엔 케렌인가? 케, 케렌인가? 하여튼 여기 그 예루살렘 지역이 있으면은 서쪽으로 사 킬로미터 되는 곳에 이렇게 그 요 친, 그 여기 침례 요한이 태어난 고향이 있어요. 알겠죠? 여기에 이제 그, 어, 그 왔었다. <coughs> 그 마리아가, 마리아, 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께서 이렇게 오셨다. 이렇게 그, 그, 그런 기록이 있죠. 누가복음에. 그래서 이제 그 그렇다면 재림 때, 재림 때에는 누가 이렇게 예비할 것인가? 그래서 성도들, 마지막 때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고, 어, 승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침례 요한을 이렇게 또 이렇게 본을 받아가지고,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 때는 그 십사만 사천 명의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전파를 한다. 요 얘기를 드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상급을 주실 것이다. 이런 이제 이사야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 오 절을 이렇게 살펴볼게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이렇게 이 말씀에 반응해가지고, 어, 침례 요한이 이 활동을 했다. 이렇게 그 정체성을 가지고 그 예비자로서 활동을 했었잖아요. 그죠? 너희는. 근데 이제 원래는 이제 너희예요. 요, 요 말씀에 있어서는. 사도, 어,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혼자 이렇게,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홀로 이렇게 그 길을 예비하라는 말씀을 자기가 이제 받았지만은 원래 본 말씀은 너희라는 사실이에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렇죠. 주께서 메시아가 오신다. 여호와께서 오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 그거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오는 거죠. 이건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 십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장이에요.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그렇죠. 요것에 대한 첫 저기는 누구예요? 첫, 이게 첫 저기는 메시아예요. 메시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지요. 그 메시아, 메시아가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이렇게 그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 여호와의 요거, 요것이 이제 성취가 된 것이고, 성취가 된 것이고, 이제 두 번째는 어떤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이렇게 전하는, 전하는 자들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 그리고 특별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선교사에 있어서, 선교 역사에 있어서 이렇게 복음을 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예루살렘이라든가 이런 시온에서 전했던 분들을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또 이제 마지막 때 있죠. 마지막 때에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유대인들 가운데 십사만 사천 명의 그 하나님의 그 제자들이 이렇게 또 나타나고, 그들이 이렇게 그 아, 예루살렘과 시온이라든가 그 이스라엘 각 그 각 지역에 하나님의 이러한 복음을, 복음과 이런 심판의 메시지들을 이렇게 그 역할들을 할 것이다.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우리 성도들도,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그 예루살렘이라든가 시온에 간 이렇게 선교사님도 이렇게 앞으로 있을 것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상급이 있다. 이렇게 상급이 그에게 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상급을 주실 것이다. 이러한 약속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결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어는 이제 초림 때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에 왔을 때는 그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 그 예비를 했다. 그, 그 메시아께서, 메시아께서 오시는 길을, 오시는 길을 예비를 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제, 재림 때, 이제 지금 마지막 때잖아요. 마지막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해야 하는 이제 것은 이제 성도들이다. 우리 성도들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강림하심을 예비하는 그러한, 아, 성도가 복받, 복스러, 복, 복을 받는 성도가 돼야 되겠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